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 일 아침긍정확언 백이십사 일차입니다. 오늘도 아침긍정확언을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. 일. 많은 사람을 이롭게 만드는 가치를 만든다. 가치를 만들어라. 가치 만들어라. 딴짓하지 말고, 딴짓하지 말고 가치를 만들고 할 수 있도록 시간을 아껴 아껴 써서 좀 효율적으로 보내자. 이. 월 일억의 금액 효과를 만들어낸다. 금액 효과를 만들어내는 의미 있는 가치 있는 일을 하자. 성과도 만들어내고 아웃풋을 만들어내자. 삼. 하루에 두 시간씩 책을 읽고 글을 쓴다. 사. 음. 아하, 좀 전에 했던 게 사였구나. 충만한 삶, 본질, 지금에 집중한다. Right now. 지금, 지금, 지금. 네, 지금에 집중하자. 오. 시간 약속을 반드시 지킨다. 육. 하루에 여섯 시를 두 번만 한다. 칠. 베풀며 산다. 팔. 가슴을 펴고 밝게 웃고 마음의 여유를 가진다. 구. 하루에 삼십 분 산책을 한다. 십. 나와의 경쟁에서 승리한다. 오늘도 힘차게 밝게 활기차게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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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